이 영상은 치아 관리의 종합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방법들에 대한 장단점과 왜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반갑습니다. 갱상도 존입니다. 제가 진짜 얼마 전까지 치아가 너무 많이 아팠잖아요. 그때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앞으로 치아 관리에 내 목숨을 걸겠다. 사실은 아파서 일주일 넘게 밤에 잠을 못 잤어요. 그리고 잠을 못 잘 때마다 제가 한 게 뭐냐면 유튜브를 켜서 여러 치과 의사분들의 치아 관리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엄청 엄청 많이 보다 보니까 어떤 방식으로 관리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게 완전히 개념이 딱 잡혔습니다. 사실 제가 거의 15년 동안 치과를 간 적이 없어요. 잇몸이 부은 적도 없고 치아가 아팠던 적이 없습니다. 의사 선생님들께서 치아는 관리를 잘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계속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너무 아프고 나니까 이것보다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제품들입니다. 치과 의사분들의 종합적인 그런 의견들을 공유를 드리는 거고, 이 영상은 치아 관리의 종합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방법이 어떤 장단점, 어떤 누가 그렇게 설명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실은 최근에 아프고 나서 시작한 부분이 이렇게 반쪽이라 보시면 되세요. 제가 평소에는 치실도 썼었고요. 칫솔 당연히 썼죠. 전동 칫솔도 썼습니다. 최근에 추가를 한 게 워터픽이랑 소금입니다. 그리고 칫솔은 원래 일반 공기 중에 방치를 했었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소금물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치과 의사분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물리적인 칫솔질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어떤 의사분께서 이 칫솔질을 터득을 하고 치과 오지 말라는 영상을 올리신 걸 제가 봤어요. 그 방법이 양치를 하다가 치아 사이에 진동을 주라는 거예요. 옆에 옮겨서 또 진동을 주고, 그 방법이 바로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전동 칫솔은 여러 가지 진동을 주잖아요. 치아 표면뿐만 아니라 치아 사이에도 이렇게 진동을 주죠. 그래서 전동 칫솔을 저는 사용을 합니다. 이게 세정 효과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치과 제품들은 굉장히 논란이, 물치실이 좋냐 뭐가 좋냐. 그래서 저는 결론을 지었어요. 다 골고루 그 목표에 맞게끔 쓰는 게 좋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더 몇 개를 더 산 거죠. 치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치실은 무조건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치실을 이 사이에 있는 이물질을 빼는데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저도 사실은 그런 용도로 사용했었습니다. 예전에 이런 연구도 나왔었어요. 치실의 사용 효과는 미비하다. 매스컴에도 나왔다고 하고, 여기에 대해서 의사분들도 영상을 만드셨어요. 치실을 사용하는 그 목적, 앞면 큰 면적 말고 치 사이에 있는 그 옆면 있잖아요. 이게 치아라고 치면은 우리가 이게 면을 닦잖아요. 근데 치실로는 이 옆면을 닦아준다는 데에 진짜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사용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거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번 옆면을 다 닦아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치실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드물기 때문에 치실의 원래 목적에 부합하는 효과만큼은 내기 어렵다고 하는 게 일반적인 연구 결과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때까지 사용을 해보니까 양치를 전동칫솔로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입을 전부 다 헹구고 치실을 바로 하잖아요. 이물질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음식물들을 방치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그래서 이를 쑤시는 용도로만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치실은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치실을 했을 때의 효과는 정석대로 사용을 안 하더라도 안 한 것보다 무조건 많다는 걸 제가 장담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치간 칫솔은 저는 지금 사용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없지만, 치간 칫솔은 실제로 옆면을 실제로 닦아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하죠. 근데 젊은 사람들이나 아직 치아 사이에 삼각형, 치아 사이에 삼각형이 이렇게 형성이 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삼각형에 있을 때 이제 치간 칫솔로 하면은 그 사이에 있는 플라그는 제거가 된다고 해요. 하지만 치간 칫솔 자체도 원형이고 사이사이 진짜 미세한 부분은 다 정리를 해줄 수 없기 때문에 그 또한 치실이 나머지 부분을 담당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실, 치간 칫솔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해요. 근데 요즘에 제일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게 바로 워터픽입니다. 요즘에는 워터픽을 많이 추천을 한다고 해요. 워터픽에 대한 실험을 한 영상들도 많이 봤어요. 치태를 염색시키는 약품을 머금은 다음에 워터픽으로 제거를 하는 영상들, 물론 한 번에 그게 제거가 되지가 않습니다. 영상에 보더라도 좀 옅어지긴 했다고 해요. 옅어지긴 했는데 한 번에 없어지진 않아요. 근데 이걸 꾸준히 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실제로 치태 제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치실로 원하는 성능을 100% 내기가 힘들다고 했잖아요. 근데 자주 수압으로 쏴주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치태들이 많이 제거가 안 하는 것보다 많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쓰는 걸 추천을 당연히 드리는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쓰기가 좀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물도 많이 튀고 흐르기도 하고요. 하지만 하시는 거 좋다고 생각을 하고, 휴대용이 있다고 하는데 덩치도 엄청 크거든요. 휴대하고 다니면서 물론 하면 좋겠지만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집에서라도 자기 전에 꼭 한 번씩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소금은 제가 이번에 신경치료를 하기 전에 잇몸이 붓고 부종이 생기고 피가 나고 하면서 여기에 가장 좋다고 하는 이 소금을 도입을 했습니다. 치약을 쓰지 말고 소금으로 양치를 하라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었고, 이걸 사용했던 사람들의 후기는 굉장히 다 좋았어요. 이거를 사용하고 안 좋았던 후기를 남기신 분도 봤는데, 그거는 이제 일반적인 치약이 가지고 있는 미백 효과라든지 구취 제거에 관련된 이런 효과가 소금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좀 치아가 누렇게 변하는 것 같다, 뭐 줄이 생기는 것 같다, 이런 리뷰는 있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잇몸 건강, 치아 건강에 있어서는 소금은 굉장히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이 소금물입니다. 소금물이 하는 이 역할은 세균을 살균 효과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리고 전동 칫솔의 팁 또한 소금물에 담궈 놓습니다. 칫솔에 엄청나게 많은 세균들이 있다 하잖아요. 소금물에 담궈 놓으면 칫솔에 있는 세균들도 많이 없어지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꺼내서 잇몸 마사지를 하고 양치를 해요. 가글도 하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소금을 직접 잇몸에 넣고 양치를 해버리면 잇몸이 많이 손상이 됩니다. 꼭 소금물로 만들어서 다 녹인 다음에 양치를 하는 방법을 저는 하고 있어요. 실제로 굉장히 피드백이 좋고, 이걸 해보니까 실제로 잇몸이 굉장히 쫀쫀해지고 힘이 좀 있어지는 그런 효과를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약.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천연 치약 이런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여기에 제가 이거는 사진 찍어서 공유를 해드릴 텐데 free from이라고 돼 있어요. 뭐가 안 들어있냐면 SLS, 파라벤, 사카린, 트라이클로산, 이게 titanium dioxide, artificial flavor랑 preservatives, 인공적인 거랑 화학약품 같은 거 안 들어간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는 이 제품을 호주 오고 나서부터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울월스에서 세일할 때 1불 뭐 몇십 센트에도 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거 재놓고 씁니다. 치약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실제로 몸에 들어갔을 때 딱히 좋지 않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치약을 사용해서 양치를 했을 경우에는 입을 그냥 10번 이상 헹구는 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강아지를 키우는데 사람들 쓰는 일반적인 치약을 강아지한테 줬을 경우에는 구토를 하고 아플 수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성인이라서 기준치를 뭐 초과하지 않으면 상관없다고 하지만 그게 계속 몸속에 들어오면 안 좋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천연 치약을 사용을 합니다. 소금물을 사용하는데 왜 치약은 왜 쓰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사실 사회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평소에는 소금물로 양치를 합니다. 근데 사람을 만나러 가야 된다거나 출근을 할 때, 그럴 때는 저희는 치약으로 양치를 하고 나갑니다. 하지만 천연 치약을 사용을 하는 거죠. 천연 치약이 사실 거품도 많이 나지는 않고 그 향이 오래 지속되지는 않아요. 이게 아무래도 소금보다 구취 제거에는 효과가 분명히 좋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사용을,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는 소금물로 양치를 하고 일반적인 브러쉬를 통해서 물리적으로 세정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씩 매일 사용하면 좋기도 하겠지만 사실은 전동 칫솔 사용하는 게 일반 칫솔보다 조금 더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아무래도 좀 귀찮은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틀에 한 번, 최소한 2, 3일에 한 번은 전동 칫솔로 좀 더 깔끔하게 양치를 합니다. 치실은 매번 사용을 하고요. 사회활동을 하기 때문에 써야 되는 치약은 천연 치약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제거를 하기 위해서 잇몸 마사지를 위해서 이렇게 워터픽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을 조화롭게 한 번씩 다 돌아가면서 해주면은 치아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치실이랑 brushing은 꾸준히 하시는 게 너무나 당연하고요. 저녁에 마음 내키는 대로 워터픽도 했다가 전동 칫솔도 했다가 하면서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치아 관리를 하는 방법들, 그리고 제가 공부를 했던 방법들을 종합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치아 관리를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굉장히 인생의 삶의 질이 달라진다고 해요. 그리고 수명이 굉장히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치아는 아시다시피 첫 번째 소화기관이고요. 치아가 튼튼해야 아밀라제도 잘 배합이 되면서 위에 부담이 덜 되고, 저작 활동을 잘해야 위에 부담이 덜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치아는 굉장히 중요한 신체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귀찮다고 소홀하지 마시고 이런 제품들을 조화롭게 사용하셔가지고 우리 진짜 100세까지 본인의 치아를 가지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갱상도 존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애기들 있잖아요. 치실을 사용하기가 되게 힘들지만 하루에 한 번씩 부모님이 여기에 허벅지에 눕힌 다음에 치실질을 한 번씩 해주면 굉장히 치아에 좋다고 합니다.